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형사정책연구원 승재현입니다. 윤창호법은 종래의 음주운전을 가중처벌하는 법입니다. 종래에는 음주운전으로 사고가 나서 사람이 사망을 한다 할지라도 2년 이하의 금고형이었지만 지금은 법이 바뀌어서 사람이 음주운전, 즉 음주로 인해서 운전이 곤란하게 된 상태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상해가 발생하면 1년에서 15년, 사망이 발생했을 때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법이 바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래에는 음주의 측정 수치가 이제 0.05가 기준이었는데 지금은 0.03으로 낮추어져서 전반적으로 음주에 관한 사고뿐만 아니라 음주운전의 수치가 낮아짐으로써 음주운전을 예방하고자 만드는 법을 윤창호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은 마약범죄, 도박범죄와 더불어 가장 중독성이 강한 범죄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음주를 한다 할지라도 자기 운전 실력은 여전하다라고 그릇된 확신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음주운전은 결국 그 사람의 성격으로부터 나타날 수 있는 범죄 뿐만 아니라 음주에 대한 관대한 우리나라의 문화 등으로부터 음주운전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윤창호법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도 음주운전은 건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윤창호법이 아무리 가중된다 할지라도 법원이 이러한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에 대해서 강력한 처벌 의사가 없다면 사실 법정형만 높은 것이지 그에 대한 실질적인 형량이 그렇게 올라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창호법을 보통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하면 음주를 하고 사고가 발생하면 윤창호법이 적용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인 거죠. 음주를 하고 그 음주가 운전을 곤란하게 만들고 그 곤란하게 만든 상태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윤창호법이 적용되는 겁니다. 그러면 음주를 했다고 해서 바로 운전이 곤란하다 이렇게 볼 수 없는 거죠. 즉 음주를 해서 운전이 곤란하다는 것은 검사가 입증해야 되는 영역이고, 음주를 하고 사고가 발생했다고 해서 곧 윤창호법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음주, 운전 곤란, 사고 발생 이 세 가지를 다 검사가 입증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 과정에서 만약에 검사가 입증을 못한다든가 또 다른 어떤 관계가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윤창호법은 적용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점에서 음주운전의 경각심을 국민들에게 보다 적극적으로 알리기 위해서는 음주를 하면 그로부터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다 윤창호법이 적용될 수 있도록 죄명을 바꿔야 되겠죠. 위험운전 치사상죄가 아니라 음주운전 치사상죄로 만들어서 적어도 음주운전 운전면허 정지 수준인 0.03 이상에서 사고를 발생했을 때에는 윤창호법을 적용하게 함으로써 음주로 인한 사고를 보다 적극적으로 근절할 수 있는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주운전을 근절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음주를 하고 운전을 안 하면 되죠. 그런데 이 과정이 굉장히 지난하고 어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첫 번째, 국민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연말연시에 혹시나 코로나19가 지금 천만 시민이 멈춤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가야만 하는 회식 자리라면 반드시 차를 놓고 회식 장소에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주를 하고 난 다음에 그로부터 습격이 발생했을 때 절대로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다. 그런 어떤 내 나름대로의 자신감이 있다는 것은 사실상 믿을 수 없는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술자리에 갔을 때는 반드시 자동차를 놓고 간다. 이게 첫 번째 제가 음주운전을 근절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음주운전을 그러한 형태로 근절할 수 없다면 형량을 높이는 것만으로는 사실 음주운전은 근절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음주운전을 했을 당시에 그 사람의 운전의 습벽을 낮출 수 있는 치료제도가 만들어져야 한다는 거죠. 음주운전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습성의 발현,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형량을 1년, 2년, 3년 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이에 첫 번째 음주운전 때 그 사람에게 보다 적극적인 치료를 할 수 있는 제도의 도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통 음주운전을 하면 그냥 벌금 받고 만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좀 적극적으로 음주운전을 했을 때 분명히 그 음주운전에서 자동차는 범죄 행위에 제공된 물건으로서 우리 형법상 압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음주운전을 했을 때는 자동차를 적극적으로 압수할 뿐만 아니라 요새 음주운전 측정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나요? 음주운전 측정을 코로나19 때문에 비대면 접촉으로 그 자동차 안에 있는 떠있는 알코올의 어떤 공기방울의 입자를 채취를 해서 그 사이에 음주운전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 있도록 우리는 비대면 접촉의 방식으로 음주의 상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자동차 안에 이러한 장치를 설치함으로써 그 운전자가 음주를 했다면 자동차 시동이 근원적으로 걸리지 않을 수 있는 좀 제도적 장치도 마련했으면, 이러한 복합적인 요소가 만들어졌을 때 저는 음주운전을 딱 한 가지로 정의한다면 나의 생명이 뺏기거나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을 때 멈추어지는 가장 위험한 범죄라는 점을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